삐약이와 꼬꼬다.
반짝반짝 빛나는 동그란 알이에요. 요리조리 흔들흔들. 알 속에는 누가 있을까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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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뿌뿌뿌뿌 빠빠빠빠 뿌지지지지직 빠지지지지직 뿌뿌뿌뿌 빠빠빠빠 뿌지지지지직 빠지지지지직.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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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아리 아리 아이. 뿌뿌뿌뿌 빠빠빠빠 뿌지지지지직 빠지지지지직 뿌뿌뿌뿌 빠빠빠빠 뿌지지지지직 빠지지지지직.
귀여운 노랑노랑 병아리예요.
어?
저게 뭐지? 랄랄랄라. 우와, 예쁘다. 랄랄랄라. 파란꽃아 나랑 놀자. 룰루랄라. 빨간 장갑 안녕. 어, 저기 내 친구들이다.
병아리의 노랑 친구를 찾아볼까요? 망고 망고 망고가 노랑노랑 하네. 풍선 풍선 풍선이 노랑노랑 하네. 랄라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랄라 랄라랄랄라. 기린 기린 기린이 노랑노랑 하네. 버스 버스 버스가 노랑노랑 하네. 랄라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랄라 랄라랄랄라. 나비 나비 나비가 노랑노랑 하네. 가방 가방 가방이 노랑노랑 하네. 랄라랄랄랄랄라 랄라랄랄라 랄라랄랄랄라 랄랄랄라.
노랑노랑 친구들이 신나게 소풍을 가요. 노랑 망고,
노랑 기린, 노랑 버스,
나비, 노랑 망고,
노랑 기린,
노랑 나비,
노랑 버스 빡빡.
나도 키 크고 싶다.
나는 매일매일 키 크는 꿈을 꿔.
키, 키 키, 키 키, 키
커지면 쑥, 커지면 쑥, 커지면
키, 키 키, 키 키, 키
커지면 쑥, 커지면 쑥, 커지면 좋아 좋아 좋아. 삐약. 나는 매일매일 키 크는 체조를 해.
키, 키 키, 키 키, 키
커지면 쑥, 커지면 쑥, 커지면
키, 키 키, 키 키, 키
커지면 쑥, 커지면 쑥, 커지면 좋아 좋아 좋아. 삐약.
나는 나는 닭, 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꼬. 날지 못해 날지 못해 날지 못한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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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간다. 다다닥. 날지 못해 날지 못해 날지 못한다. 달려간다. 아이고 힘들다. 꼬꼬 꼬꼬꼬 꼬꼬꼬꼬 꼬꼬 꼬꼬꼬 꼬꼬꼬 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 나는 나는 닭. 꼬꼬꼬. 날지 못해 날지 못해 날지 못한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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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간다. 다다닥. 날지 못해 날지 못해 날지 못한다. 달려간다. 아이고 힘들다.
생활습관 말해줘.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또박또박 말해줘 말해줘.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크게 크게 말해줘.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봐봐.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주세요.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또박또박 말해줘 말해줘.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크게 크게 말해줘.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봐봐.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주세요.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또박또박 말해줘 말해줘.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크게 크게 말해줘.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봐봐. 엄마가 들어줄게. 엄마가 들어줄게.
울지 말고
말해주세요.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또박또박 말해줘 말해줘. 속상할 때 말해줘 말해줘.
크게 크게 말해줘.
엄마가 들어줄게.
어?
엄마가 들어줄게.
어? 울지 말고
말해봐봐. 엄마가 들어줄게.
어? 엄마가 들어줄게. 어? 울지 말고.
말해주세요.
양보왕. 너 먼저 해. 아니야, 너 먼저 해. 고마워.
그네를 타려고 갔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과자를 먹으려 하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나 한번, 너 한번, 나 한번, 너 한번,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나 한번,
오케이.
너 한번.
Thank you. 우린 우린
양보와.
너 먼저 해. 아니야, 너 먼저 해. 고마워.
그네를 타려고 갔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과자를 먹으려 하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나 한번, 너 한번, 나 한번, 너 한번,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나 한번,
오케이.
너 한번.
Thank you.
우린 우린 양보와.
너 먼저 해. 아니야, 너 먼저 해. 고마워.
그네를 타려고 갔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과자를 먹으려 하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나 한번, 너 한번, 나 한번, 너 한번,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Thank you.
나 한번,
오케이.
너 한번.
Thank you. 우린 우린
양보와.
너 먼저 해. 아니야, 너 먼저 해. 고마워.
그네를 타려고 갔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과자를 먹으려 하는데 친구들 많이 모였네.
우와.
나 한 번.
오케이.
너 한 번.
Thank you.
나 한 번.
오케이.
너 한 번.
Thank you.
나 한 번.
오케이.
너 한 번.
Thank you.
우린 우린 양보왕.
손 조심.
문, 문, 문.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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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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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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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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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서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문, 문, 문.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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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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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문, 문, 문.
문 앞에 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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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앞에 가면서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 문 앞에 가면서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엄마 손을 잡고 가요. 조심조심 손 조심. 김밥과 초밥.
엄마,
배고파요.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배고프니? I'm hungry, hungry, hungry. I'm hungry, hungry, hungry. 배고플 땐, 배배 배고플 땐 외쳐봐, 외쳐봐. 날 따라 외쳐봐. 엄마, 맘마, 맘마 배고파요. 요, 밥밥밥밥밥밥 주세요. 예. 엄마, 맘마, 맘마 배고파요. 요, 밥밥밥밥밥 주세요. I'm hungry, hungry, hungry. I'm hungry, hungry, hungry. 배고플 땐, 배배 배고플 땐 외쳐봐, 외쳐봐. 날 따라 외쳐봐. 엄마, 밥 주세요.
오케이! 사랑과 정성으로 마법 요리사 변신! 마법 뒤집개 얍! 퐁퐁퐁 거품기 얍! 무적 앞치마 장착! 와우! 엄마 요리 파워!
돌돌 김밥 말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하나, 둘, 셋, 넷!
돌리고 돌리고 돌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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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돌 돌리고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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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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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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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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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지 김밥
돌돌 김밥 말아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돌리고 돌리고
돌돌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돌돌 돌리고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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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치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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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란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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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치즈 김밥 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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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시지 김밥.
빙글빙글 완성! 빙글 완성! <laughs>
우와, 최고!
뚝딱뚝딱 마법 요리사에서 다정한 엄마로 변신!
엄마, 배고파요.
꼬르륵 꼬르륵 꼬르륵. 배고프니? I'm hungry, hungry, hungry. I'm hungry, hungry, hungry. 배고플 땐, 빼빼 배고플 땐 외쳐봐, 외쳐봐. 날 따라 외쳐봐. 엄마, 맘마, 맘마 배고파요. 요, 밥밥밥밥밥밥 주세요. 예. 엄마, 맘마, 맘마 배고파요. 요, 밥밥밥밥밥 주세요. I'm hungry, hungry, hungry. I'm hungry, hungry, hungry. 배고플 땐, 빼빼 배고플 땐 외쳐봐, 외쳐봐. 날 따라 외쳐봐. 엄마, 밥 주세요.
음... 오케이! 사랑과 정성으로 마법 요리사 변신! 마법 뒤집개 얍! 퐁퐁퐁 거품기 얍! 무적 앞치마 장착! 와우! 엄마 요리 파워!
밥알이 생선을 업으면 초밥이 된대요. 맛있겠죠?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연어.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문어.
어부바 부비부비 빠빠빠.
계란.
찹찹찹찹찹찹.
새우초밥.
찹찹찹찹찹찹.
연어초밥.
찹찹찹찹찹찹.
문어초밥.
찹찹찹찹찹찹.
계란초밥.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연어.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문어. 어부바 부비부비 바바바. 초밥 완성!
엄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엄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요리는 맛있어요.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요리는 맛있어요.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엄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요리는 맛있어요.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요리는 맛있어요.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김밥, 초밥. 엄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교구송 몬스터 뮤직 랜턴.
세모를 누르면 뮤직 스타트! 노래해봐요
랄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랄랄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오, 오, 뮤직 랜턴.
세모를 누르면 뮤직 스타트! 노래해봐요
랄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랄랄랄랄랄라.
노래해봐요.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별이 내리면
슈퍼스타.
오, 오, 뮤직 랜턴. 몬스터 도장.
몬스터 도장! 펑! 도장 도장 찍어줘요. 콩! 여기 저기 찍어줘요. 도장 도장 찍어줘요. 콩! 여기 저기 찍어줘요.
출근하는 아빠에게 쪽 입술 도장. 간식 주신 엄마에게 꾹 칭찬 도장. 몬스터 도장. 펑! 도장 도장 찍어줘요. 콩! 여기 저기 찍어줘요. 도장 도장 찍어줘요. 콩! 여기 저기 찍어줘요. 출근하는 아빠에게 쪽 입술 도장. 간식 주신 엄마에게 꾹 칭찬 도장.
몬스터 콩. 마늘 좀 빻아줄래? 오케이. 빠빠빠빠빠빠 마늘 빠빠빠빠빠빠 마늘 빠빠빠빠빠빠 마늘 빠빠빠빠빠빠 마늘.
빠 빠 빠 빠야!
토마토 좀 빻아줄래? 오케이.
빠빠빠빠빠빠
토마토 빠
빠빠빠빠빠빠 토마토 빠빠빠빠빠빠
빠 토마토 빠 빠빠빠빠빠빠 토마토 빠야!
저기 미안한데 피망도 좀. 오케이.
빠빠빠빠빠빠 피망 빠
빠빠빠빠빠빠 피망
빠 피망 빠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피망.
빠야!
트니 친구들, 맛있는 옥수수는 어떻게 생겼을까? 나는야 옥수수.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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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롱 길다.
나는야 옥수수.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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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맹이 많다.
나는야 옥수수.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은 수염.
나는야 옥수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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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노란 컬러.
나는야 옥수수.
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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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롱 롱 길다.
나는야 옥수수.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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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맹이 많다.
나는야 옥수수.
할아버지 할아버지 같은 수염.
나는야 옥수수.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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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은 노란 컬러.